안녕하세요. 선한독서가 낭독티비입니다. 오늘은 경찰관 속으로라는 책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원도라는 저자가 쓴 책인데요. 실제로 경찰관이고 어, 경찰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많은 점들을 책에 담고 있습니다. 마음이 아프, 아픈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했던 경찰관들에 대한 사정들, 아픔들, 슬픔들, 그리고 상처들, 희망이 없어 보이지만 마지막까지 희망을 끈을 놓지 않는 그런 경찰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 책은 전자책으로 읽었기 때문에 책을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음, 한 부, 한 부분만 읽고 생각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에게 공평히 내리쬐는 햇살도 누군가에겐 공포가 되고 사치가 되더라. 화살을 쏜 사람은 그 장소에서 자신이 화살을 쐈다는 사실도 까맣게 잊어버리겠지. 하지만 맞은 사람은 자신에게 박힌 화살을 뽑기도 힘들어. 상처 자국은 쉽게 아물지도 않아. 햇살이 누군가에게 공포가 된다는 이 표현은 처음 읽었을 때 참으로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햇살 정도는 이해하겠지. 이 정도 이야기는 당신이 받아넘길 수 있겠지. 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정도가 미치는 영향이 너무 다릅니다. 나에게는 숨이 막힐 정도임을, 그래서 살아가기조차 버거운 상황임을 당신은 모르겠지만, 그래서 말조차 할 수 없었지만 그 햇살을 상처로 받은 나는 그랬습니다. 속으로 꺽꺽 울고 울었습니다. 마른 울음이 실재한다는 걸 그때 알았습니다. 햇빛은 때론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경찰관 속으로 원도의 책을 읽었는데요. 어, 상처에 대한 이야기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우리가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또 쿨하게 잊어버리고 놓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또 다른 책에서 소개되고 있는데요. 그건 다음 시간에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한독서가 낭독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